박지원 전 국가정보원장이 문재인 당시 대통령이 자신을 입막음하려 국가정보원장에 임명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박 전 원장은 한 라디오에 출연해 문재인 대통령과는 사이가 안 좋은 게 아니라 그걸 넘어서 아침마다 문재인 비판을 얼마나 세게 했느냐며 그렇지만 문재인 전 대통령이 대통령에 당선되니까 성공하도록 저는 협력할 것은 협력하고 비판할 것은 비판했다. 이걸 수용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저를 국정원장에 임명하더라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고선 얼마나 폭넓은 인사냐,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게 해야 한다 이거다라며 제가 국정원장에 임명되니까 청와대 기자실에서 기자들이 아 하고 놀랐고 언론에선 신의 한 수라 그랬다. 지금 생각해보면 문재인 전 대통령이 제 입을 봉해버리려고 2년간 국정원장에 보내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광재 전 민주당 의원이 이재명, 홍영표, 전해철 다 전당대회에 나오지 말라고 요구한 것에 대해서 건더기를 빼면 설렁탕에 뭐 남느냐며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FNL 뉴스 신수미입니다.